자, 어, 어, 예, 찬만빠님, 요번에는 어, 우리가 아, <laughs> 죄송합니다.
찬만빠님은 찬만빠님 본인이죠. 예.
아, 종리스찬님, 어, 이번에는 좀 이제 또 새로운 또 게, 네, 게임을 좀 준비해봤습니다.
Nice to meet you.
이번에는 <laughs> 네, 이번에는 좀 밸런스 게임인데, 네, 이번에 좀 게임 방식을 좀 바꿨습니다.
Long time no see.
이번에 또 어떤 방식으로 진행이 되죠? 네, 네, 네,
이번에는 밸런스 게임이라서 제가 딱 두 가지 상황을 제시해드리면 그 중에 딱 고르시면 돼요.
네. 아까랑 좀 비슷한 거 아닌가요?
비슷한데 엠비티아이보다는 좀 자기 취향에 따라서
어, 어, 어. 아, 나, 나 이런 거 좀 답정너지, 요런 게.
Go go. Go go.
나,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자, 예시를 자, 짜장면, 짬뽕.
난 답을 정해놓고 살기 때문에.
하나, 둘, 셋.
짜장.
짜장면.
짬뽕 한 삼 년에 한 번 먹습니다.
어,
저도 거의 안 먹어.
예, 거의 한 지금까지 평생 먹은 게 다섯 손가락 안에 꼽을 것 같아요.
음, 난 짜장면 아니면은 그거 먹어. 짜장 곱빼기.
나 전 간짜장도 안 먹어요.
저도.
갱짜장 무조건.
어, 어, 그냥 갱짜장.
갱. 어, 어.
무조건 짜장 아니면 짜장 곱빼기야. 근데 거의 짜장 곱빼기지.
예, 맞습니다. 예.
어, 저는.
아니면은 짜, 갱짜장에 탕수육.
음, 음, 어, 그렇지.
예.
음, 어, 비슷하다.
확실하지.
꼬들라면 대 퍼진라면.
음,
하나, 둘, 셋.
꼬들라면.
퍼진 라면. 근데 이거 진짜 이건 바뀌었어요.
어.
제가 원래는 진짜 어, 이십 대까지는 꼬들라면 먹었는데 요즘에는 퍼진 라면이 그렇게 맛있어.
아, 진짜.
어, 그 약간 부드럽고 그냥 쑥, <laughs> 아이 참. 아니, <laughs> 아, 갑자기 그게 좀 떠올라가지고 갑자기 웃겼는데 모르겠어요.
아, 소화 요즘 어떻게 잘 못 넘기세요? <laughs> 음식을? 예. 예.
뭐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이제는 퍼진 라면이 흡수가 잘 되는 것 같아.
어.
어, 어, 좀 덜 씹고 싶어.
어, 좀, 아, 좀 진짜 좀 안타깝다.
<laughs>
지금 신체적으로 이게 외적으로는 강해 보이지만 내적으로 많이 좀 상하셔가지고.
어, 아니 옛날에 그 B형 남자친구인가?
예.
음,
그 영화 있었잖아요.
아, 그 이동건 씨 나오는 거 요즘 분들은 모를 거야.
이동건이 한지혜랑 나온 거.
그 이천육 년 영화인가 그래.
아, 어, 어, 그 B형 남자친구 맞나 제목이?
어, 예, 예, 예. 예, 예.
아무튼 그런 영화가 있었는데 제가 B형이거든요. 근데 거기서 화제로 이제 한 이슈가 나왔던 게 꼬들라면을 먹는 거야. 그 이동건이가.
음.
그러니까 그때까지만 해도 난 꼬들라면이었거든. 근데 지금은 꼬들라면은 조금 조금 좀 부담스럽고 완전 익힌 거.
꼬들라면의 절정이 뽀글이에요.
음. 아, 그렇지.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뽀글 해 먹었어요.
음, 어, 진짜로?
군대 느낌이 그리워서 그 덜 익은 꼬들한 느낌 있잖아요.
음, 어, 약간 스프 묻어있고, 어, 어,
그 끓인 꼬들한 거 맞고, 예, 마스프 뭉쳐있고 꼬들라면이 최고다.
음, 어.
집에 가는 길에 흰 셔츠에 김치 국물 대 안 빠지는 고기 냄새.
야, 이건, 이건,
그러니까 더, 더 좋은 걸 고르는 거죠?
네,
오케이.
아, 아, 뭐 더 좋은 거?
네.
어.
어.
하나, 둘, 셋.
안 빠지는 고기, 어, 고기 냄새.
김치국물. 어, 김치국물. 예. 저는, 저는 밖에서 고기 구워 먹는 고기 안 먹어요.
좀 깔끔한 스타일이시잖아요. 왜요?
냄새 배는 게 싫어가지고.
진짜?
예.
저는 조금이라도 뭐 흰 티에, 지금도 흰 티 입고 있는데 뭐 묻잖아요?
음.
바로 화장실 가서 지워요.
어, 저도 그런데 제 자신감은 우리는 셔츠에 김치국물을 묻히지 않는다.
어.
아, 그런 거구나.
네, 이거는 통제할 수가 있는데 고기는 무조건 밖에서 먹으면 백 퍼센트야.
음, 음, 아우, 음, 음, 난 고기 냄새는 괜찮아요.
무조건 배서 가야 돼요. 그게 싫어가지고.
저 냄새는.
예.
근데 이제 약간 저는 뭐 묻으면은 자꾸 그,
음.
어, 이 안 닦고 밖에 나가는 것 같은 느낌.
그것도 힘들어. 어.
음, 약간 저는 약간 좀 약간 그런 성격이야.
이해합니다. 음.
어, 약간 찝찝해.
한여름에 에어컨 없이 살기 대 한겨울에 보일러 없이 살기.
어,
하나, 둘, 셋.
보일러.
난 에어컨.
저는 여름에 에어컨 없으면 못 살아요. <coughs> 열이 많아요.
좀 땀이 많으신 편인가요? 아, 열이 많으시구나.
저는 겨울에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기 때문에 추우면 뭐 껴입고 자면 되니까.
음, 어, 근데 이게 다르구나.
음.
나는 완전 한여름 있죠. 완전 뭐 칠월 말에서 팔월 초 <coughs> 완전 한여름을 제외하고는 저는 따뜻한 아메리카노 마십니다.
아, 진짜.
어, 그때는 아메리카노는 따뜻한 거다, 차는 따뜻한 거다라는 어떤 그런 인식이 있어요.
따남. 예. 음, 음.
전 무조건 따뜻한 걸로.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전 차라리 한여름에 에어컨 없이 사는 게,
음, 음.
오케이.
따남과 차남.
음,
다음. 설교하기 위해 단상에 서는 날.
어.
설교 도중 실수로 방귀 끼기 대 단상 올라가다가 넘어지기.
자, 어, 잠깐만, 잠깐만요.
어, 있어, 있어.
잠깐만요.
그래. 어.
이거 근데 이게 방구 소리가 성도들에게 들리는 건가요?
그건 <laughs> 모르겠어요.
아, 들리는 걸로요?
들리는 걸로 하시죠. 들리는 걸로. 예, 들리는 걸로.
그러면 뭐
음.
자, 하나, 둘, 셋.
단상 넘어지기.
넘어지기.
음, 음, 어, 어, 맞아요.
방구보단 몸개그 하고 말지 방구는 진짜 너무 창피할 것 같아요. 예.
참고로 저는 아직 아내 앞에서 아직 한 번도 안 꼈습니다.
좋아요. 이래야 돼요. 아, 그럼 사모님은 푹! 막 이렇게 해서 여보 푹!
아, 그렇진 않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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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렇진 않은데, 아니, 아니야.
티비 좀 푹! 사랑해 푹!
아니, 그런 건 아니, 그런 사람은 아닌데.
여보 눌러봐. 자폭 푹!
<laughs> 아니, 아니.
<laughs>
아니야. 그런 사람은 아닌데, 아무튼 저는 좀 아직까지는 좀 그런 부분이 있어요.
아, 이건 중요한 것 같아요. 남녀관계에서는 부부도 남녀관계이기 때문에.
음, 남, 남녀도 그렇고, 저는 약간 좀 에티켓을 좀 중요시 여겨요.
예.
좀 남들을 이, 의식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예.
어, 삶 자체가.
저는 이제 결혼하면은 이제 와이프가 자면은 비비크림 지울 거라서.
음,
십 년 전 나에게 전화하기 대 십 년 후 나에게 전화하기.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음, 정했어?
하나, 둘, 셋.
십 년 전 나에게 전화하기.
십 년 전, 어, 뭐라, 뭐라고 할 거예요?
예. 그따구로 살지 말라고. 예.
뭐 그렇게 열심히 산 건 아니지만 조금 더 편안하게 살아라.
아,
어, 그게 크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좀 그렇게 얘기를 해줄 것 같아요.
목사님 치아에 고춧가루 꼈다고 이야기하기 대
음,
아, 너무 끔찍하다.
내 치아에 고춧가루 껴있는 채 대화하기.
잠깐만.
하나, 둘, 셋.
목사님 치아.
목사님 치아. 나 내 치아에 너무 수치스러워.
어, <laughs> 나도, 나도, 나도.
가끔, 가끔 있잖아요. 그럴 때. 나중에 확인해봤는데 있을 때 너무 수치스러워.
어, 어.
그럴 때마다.
내 치아에 고추가 껴있는 채 대화하기. 아, 못해, 못해.
예.
절대 못해.
어,
어, 나 못해.
아, 좀 껴있는 거 아니야?
아, 나 못해.
아.
나 그냥 뭐, 아, 난 저는 할 수 있어요.
목사님한테 이야기하실 수, 어,
예.
목사, 어, 목사님.
아, 이거 오히려 목사님을 위하는 거야. 그쵸? 살짝 목사님 한번 치아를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끔찍하다.
아, 끔찍하다.
어.
아, 모르겠어요. 우리, 우리 너무, 우리,
패스, 패스. 끔찍해, 끔찍해. 어.
약간 근데
우리 또 너무 연예인병 걸려서 그런 거 아닌가요, 저희?
아니야, 아니야. 나 어렸을 때부터 싫어했어.
아니?
이거 어렸을 때부터.
그랬어요?
예.
어.
만약에 자매가 이런 경우면 어떨 것 같아요?
어. 고춧가루 껴있어?
음, 네.
아, 얘기하죠, 저는.
자매 더 얘기해야 돼.
어, 난 얘기해줘.
어. 나 한 명이 그냥 쪽팔리고 모든 사람에게 안 쪽팔린 게 더 좋아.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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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예, 예, 예.
난, 난 얘기해줘.
자매는 치명적이에요.
난. 어.
진짜로.
근데 그 자매가 약간, 어? 이럴 수도 있잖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음, 어.
나중엔 이해하게 될 거야. 옳은 행동이기 때문에.
<laughs> 맞아, 맞아.
어, 이거는
어, 어,
어,
나를 지켜줬구나.
어. 근데 그거를 무안하지 않게 잘 얘기해줘야지.
어. 그러니까
그게 중요한 거야.
어떻게 얘기해 주면 좋을까요? 위쪽 사 번 치아 고춧가루 영 점 오 센티미터 문자로.
<laughs> 음, <laughs> 어.
말은 좀 셀 수 있어.
문자.
어, 카톡으로.
카톡. 어, 괜찮다, 그거.
진동 계속 뭐 만빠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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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만빠님 엔터 만빠님 엔터 징징징징.
어, 그게 괜찮다. 아, 그러니까 핸, 어, 핸드폰 한번 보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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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런 식으로.
핸드폰은 좋다.
어, 어, 어.
아니면 쪽지. 아, 쪽지는 나와 나와 안 돼.
아, 어제, 어제, 어제 내 치안 싫어.
굉장히 중요해요.
<laughs>
어, 이게 왜냐하면 제가 이제 호감이던 자매가 있었는데 이빨에 고춧가루 낀 걸 보고 호감이 식은 적이 있어요.
어, 어, 얘기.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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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굉장히 중요한 문자예요. 이거는 정말 너무 중요한 문제야.
오늘부터 이제 우리 자매들 열심히 거울 볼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우리 종리차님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아이, 무슨 말씀이네.
예, 다음 질문 가시죠. 예.
네. 어, 끝났습니다.
아, 예, 오늘 또 이렇게 한번 우리 또 종리스찬님과 함께 뭐 부족하지만 또 여러 가지 질문을 가지고 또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종리스찬님에 대해서 알 수 있었고 또 종리스찬님은 또 저에 대해서 좀 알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 좀 어떠셨어요, 오늘 시간?
야. 네. 어, 어. 그렇죠. 그 사람이 같은 문장에 대해서 다른 시각을 가지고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게 느껴졌고, 또 그러면서 좀 저 스스로에게 답답함도 느꼈어요.
네. 어, 음. <laughs> 왜요?
예.
어떤 부분이?
어, 나는 왜 이렇게밖에 생각을 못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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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어, 음,
어, 그래서, 어, 이게 엠비티아이를 통해서 또 발전하는 모습, 나를 더 알고, 어, 메타인지를 깨닫고 더 발전해가는 모습을 보이는 게 또 굉장히 중요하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또 더 중요한 것은 엠비티아이가 완전히 우리를 설명해 주는 건 아니다.
음. 그렇지. 뭐 백 퍼센트는 아니겠죠.
어, 어, 우리를 어느 정도 알 수 있게 해주는 거지.
뭐, 음, 뭐 백 퍼센트가 어디 있겠습니까?
예, 그래서, 어, 하지만 색다른 세상을 볼 수 있고 다른 사람을 이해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도구였다.
음, 음, 어, 저는, 예.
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laughs> 어, 요즘 영적으로 충만하시네.
아멘.
네. 어, 아무튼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뭐 엠비티아이를 떠나서, 어, 이제 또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우리 종리스찬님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더 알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앞으로도 또 어떻게 보면 같은 이제 또 같은 길을 가는 사람으로서 좋은 관계를 또 유지하는 데 있어서 앞으로도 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 조금 더, 더 조심할 부분도 있는 것 같고, 네, 또 어떤 부분이 조금 마음에 안 들거나 조금 다름을 느껴도 이제 더 이해할 수 있는, 예, 좀 그런 시간이 저는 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조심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음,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또 우리 구독자, 우리 또 청년들에게 어, 조금 요즘 이제 그 메시지를 좀 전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요즘 이제 가장 뭐 여러 가지 많은 일들도 있지만 좀 인간관계, 또 교회 안에서의 여러 가지 교제, 꼭 이성이 아니더라도 그런 것 때문에 참 어렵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참 많거든요.
음. 네. 네. 음, 음.
마지막으로 그 좀 클로징 한번, 한번 해주시죠.
아, 네, 네.
좀 그런 분들 좀 많이 힘들어요.
진지하게 가도 되나요?
네, 좋습니다.
네, 예, 예.
인간관계 제가 좀 줌으로 확 당겨 드릴 테니까 음악도 깔아 드릴 테니까
어, 어 어디로 볼, 이거, 이거, 여기, 여기, 여기로? 네, 예, 네.
어, 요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줌으로 쫙 음악 쫙 깔아 드릴게요. 인간관계 너무 힘들어요, 우리 청년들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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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번 조금 그거에 대해서 영적으로 한번 좀 풀어주시죠.
어, 저도 인간관계에 대해서 진짜 많이 고민이 많고 아직도 답을 잘 모르겠는데 제가 이제 지금 한 가지 깨달은 거는 다름을 인정하는 게 중요하고 내가 해줄 수 있는 부분과 해줄 수 없는 부분, 내가 해소시켜 줄 수 있는 부분과 해소시켜 줄 수 없는 부분을 이해하는 게, 인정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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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어, 본인도 스스로를 냉철하게 평가해서 본인이 잘못된 부분은 고쳐나가고 잘한 부분은 더 살려나가고 또 관계에 있어서 상대를 배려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모든 사람과 다 잘 지낼 수도 없고 모든 사람의 호의를 살 수도 없으니까 아, 만약에 하나님 앞에 본인을 비추어, 비, 그, 비추어 봐서 최선을 다했고 어, 아쉬움은 없을 수 없죠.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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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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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이 든다면 어, 그, 그 아쉬움에 대해서는 그냥 아쉬움으로 내어줘도 괜찮다.
어, 어,
네,
아, 네, 아, 네, 아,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셨어요.
네. 그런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도, 사, 저도 사실 좀 그런 인간관계 때문에 때론 무너질 때도 있고, 또 특히 또 사역이라는 이 길이 또 거의 사람이다, 사람과 하다 보니까 또 상처를 받을 때도 있는데, 또 어떻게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어떤 이런 부분들이 우리 안에 또 있을 때 조금 더 일어설 수 있고, 조금 더 또 견딜 수 있고, 더 인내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음. 저는 그러니까 그게 사랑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어, 그게 사랑이다.
네, 그게 사랑이다. 예. 그러니까 막 저는 저도 옛날에는 막 막 어떻게든 관계가 잘못되면은 사랑하는 건 관계를 회복하는 거다.
어, 음, 그치, 그치. 어, 어, 나도 그렇게.
이렇게 생각을 해서 막 그 안 됐던 관계를 막 더 회복하려고 막 노력하니까 더 꼬이고 더 싸우고 이게 더 멀어지고 공동체에 더 문제가 되고 그러니까 그걸 몰랐던 거죠.
맞아, 맞아. 어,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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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내가 할 수 없는 부분이 있다는 거를.
어,
근데 할 수 없는 부분은 할 수 없는 부분대로 주님께 내려놓는 게 이제 나를 사랑하고 상대방을 사랑하는 거다라는 거를.
야, 진짜 멋진 표현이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또 멋지게 우리 또 종리스찬님께서 또 마무리를 이렇게 해주셨는데요. 아무튼, 어, 또 이렇게 이천이십이 년을 또 맞이해서, 음, 부족하지만 한번 이렇게 종리스찬님을 또 모셔서 한번 이렇게 기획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아무튼 여러모로 여러분들 또 여러 가지 또 많은 계획과 또 올 한해 또 많은 여러 가지 일들을 하실 텐데 항상 힘내셨으면 좋겠고, 음, 우리도 항상 이제 맡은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또 영적 도움이나 여러 가지 또 많은 어떠한, 음, 기도나 또 여러 가지 많은, 음, 어, 응원들을 늘 항상 드릴 테니까, 네, 항상 용기 잃지 마시고 신앙의 길, 믿음의 길 잘 걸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인사하고 마실까요? 이제 여기는 뭐 찬만빠 채널이기 때문에 뭐 피스 같은 건 할 수는 없고요.
네, 그러시죠. 네. 네.
예, 그냥
올영 선생님 감사드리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야, 예, 아니에요. 그런, 아, 예, 그런 걸로 하시면 안 되고, 어, 우리 좀 약간 얘들 안녕 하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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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알겠습니다.
자, 찬만빠 채널 마치겠습니다. 얘들아 안녕.
안녕.
어.